연말에 성일이가 클립 하나 따겠네. 방금 전 것도.
에이.
<laughs>
뭐 연말 결산 이런 거야?
진수. 근데 아직까지 내 맘의 일 등은 너의 그 씨포 자살이야.
아,
그리고 이 등이, 이 등이 오종욱 씨포거든? 솔직히 둘 다 씨포긴 한데 아직 그걸 제칠 거는 못 나왔다.
다행이야.
그,
내가 일 등이 아니라서.
그 깊은 바닷속으로 뛰어드는 진수의 그,
<laughs> 진짜 그분의 마음을 알 수 있었지 이제.
아이, 진수 그 갈 때 그,
어? 야, 우리 말고 더 내린 거 아니냐?
혹시 몰라 근데.
진수 갈 때 그 담배라도 하나 좀 피고 가지 그랬어.
담배 한숨 쉬었잖아.
아니 그거 담배 한 대 먹으면 빨고 한 걸 수도 있어.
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아찔하다.
아, 원희 부분, 어, 여기 에미사 있다. 쓰실 분.
종욱이 줘.
홀로만 먹어가겠습니다.
맞아. 그거라도 지워주고 사람 구실 좀 하게 줘.
어, 그럴 수 있지.
아니, 나 너 홀로 써도 되겠다. 나 레드 있다.
어, 아니, 선생님.
레드 쓰세요? 아니, 홀로.
나가주세요. 싫어요.
아유.
오세요.
이미 있어요.
낙원이 부분 일 위는 딱 그거다. 화염병 직격탄이랑 스쿠터, 스쿠터 기지.
나 스쿠터 진짜 그 왜 죽었지 진짜 나 존나 <laughs> 아니 씨발 남들 똑같이 더블유 밟고 그냥 가는 거를 레게노야?
그래서 에이알 앞대가리 필요한 사람. 소염, 소음기 보, 아니, 소염기 보정기.
맞아. 소염기
다 들어오세요.
빨리 주세요. 안 주면 넌 그냥 염기 속으로 사라집니다.
어, 혹시 가방 보신 분?
가방 저도 방금 먹었어요.
그걸 써야 돼?
벡터? 전술괴물이 있다. 전술괴물이.
손잡이가 나갔구나.
아니 근데 쟤 혼자 어디 가냐 또? 와
하늘로 갑니다.
항상 가던데.
베린이 이게 뭐야? 님 소형기 내놓으셈. 어이 그 중국 아저씨.
길에다 버리고 오면 네가 찾아갈 수 있음?
중국 아저씨 소형기 내놓으라고.
짱깨가 아니라서 못 주겠다, 야.
아니 빨간 옷 입은 그 중국 아저씨 그 빨리 좀 주시라고.
중국몽 한번 보고 싶어?
내놓으시오.
아,
위대하신 창조주의 개막. <laughs>
미친 새끼라니까, 저거.
오 미친 이거 뭐야?
<laughs>
나도 당했다. 어 스르륵 있다. 스르륵 써.
어? 여기서 쓸, 쓸 없어.
아, 전폭 버리고 교란 먹어야지.
아, 여기 스르륵인데 스르륵 쓰실?
스르륵?
응.
아, 스르륵 좋죠. 먹으러 갑니다. 혹시 오, 오 탄이나 사, 오 탄 중에 쓰실 거 있으신가요?
안에 있어요. 한 사, 오탄 다 쓰는데요.
아이고. 아, 근데 오 탄이 없으니까 오 탄 총 버리겠습니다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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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시. 어, 대탄은 먹어야 돼요.
뭘 다시 다시. 야, 그래서 레다 필요한 사람 있음?
아, 어딨어, 씨. 아이구나. 저는 이제 배율이 필요합니다.
두두둥 두두둥 두두둥. 그런 건 없으니까 그냥 노점으로 쏘세요.
가방도 필요합니다.
서든 서든어택 감성으로 노점으로 쏘십시오.
가방도 줘.
예?
캔티드라도 줄까?
아니, 아니야. 레드도트이랑 이런 건 있어. 가방, 가방 좀 주십시오, 가방.
야, 여기 이렙 가방 있다.
어휴.
이베일도 여기 있다.
어휴, 갑니다.
전파 배낭
일성이 아니 일성이래. 종욱이 마이크 뭔가 자꾸 끊기는 것 같은데.
야, 그래도 헬리콥터 나오던 지난 시절보다 훨씬 낫지 않냐?
그거는 맞긴 한데 하긴 뭐 그때랑 비교하면은 뭐 거의 그냥 종욱이 뭐
삼백사십오 보고
여기 이렙
트위터 수준이지.
다시 보니 선녀 같은 거지.
가방, 이렙 이쪽 이 삼 배.
예. 어휴, 감사합니다. 지진수 동무.
일 번 핑에 전파방에 있어.
자기장 개 좋은데.
어? 나중에 생각나면 먹으러 갑니다.
앵글 손잡이. 야, 앵글이라도 달 사람 있냐? 앵글 손잡이 있긴 한데.
여기 시체 있는데?
수직 남아요. 수직 에이알 보정기 레돈 남아요.
아, 살짝 끌리네.
수직 주세요.
전
벡터의 날개. 여기 일렉 가방 있네.
선생님, 그 주, 주고 가셔야죠, 선생님.
야, 너희 빨리 거기서 나와. 빨리 나와, 너희.
어? 너 뭐?
너희 나오라고 빨리. 지금 이백오십에서 애들 온다.
나왔어. 이백오십? 이쪽인데?
이백오십.
음.
야, 그럼 저쪽 진수 쪽으로 가자, 차라리.
여기 있어. 딱 정확하게 여기 있어.
어, 확인 확인 확인.
확인.
니네 위 언덕 위에 있다.
아씨.
빼는데?
아, 확인.
그냥 뺍시다.
아, 오우, 쉣! 개새끼들. 한 대 더 쏴봐, 이씨.
쟤네들 왼쪽 이동한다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수직 누구 수직?
종욱이.
기절.
나도.
나이스.
개꿀. 야, 근데 저 에미사가 카구팔보다 약하다는데?
이렇게.
에? 왜?
딜 똑같아, 딜이.
모신나강보다?
딜이 똑같은데 탄속이 똑같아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딜이 약해졌어. 카구팔이랑 모신나강이 더 세대.
나왔다. 대가리 니민다.
근데 에미사가 탄속이 더 빨라서 사람들이 더 애용한다는데? 나도 배그 배그 인벤 보고 처음 알았어.
어차피 일레븐 맞으면 뚝배기 한 방 아닙니까?
뭐야? 어,
아니,
오,
엠지쓰리 아니야 저거?
뚝배기인데 니마 몸통이 한 방이 아니 한 방이 아니냐고 그 차이인 거야.
뭐야, 저 소리? 야, 그래도 수직 필요하냐고. 말투 다 맞아가지고.
보정기. 보정기는 먹어놓겠습니다.
어우, 윙구스 개무섭네. 템 좀, 템, 템 좀 뿌려주십시오.
우리 대도시 쪽 봐야 되지 않을까?
예?
어, 보정기 저한테 있습니다. 보정기 드시러 오시죠.
잠깐만요. 일평집에 템 좀 먹고 갈게요.
숨지 대탄 있습니까?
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푹 쉬세요. 심지 보정기랑 삼배만 있다.
배나 배랑 삼, 어, 삼배라도 줘. 나 삼배 써야 돼.
아, 일평집에 있어 저기. 아, 안 먹고 왔어. 난 있어.
아니,
기, 기덤돔으로 이동, 이동했다 한 명.
보정기 필요한 사람 없음?
뭔 보정? 아, 놔줘 놔줘.
오, 좆될 뻔.
버렸어요.
여기 좀 위험한 데인데. 봐봐. 바로 바로 튀어야 돼.
그래서 엎드려 있었잖아.
백사십오 언덕도 조심해야 될 듯. 등선 위.
어? 야, 기똥 뚫고 나오는 소린데 아래?
저기? 육십오?
어, 아, 여기 대도시 쪽. 아, 야, 저기 있다. 뭐야? 야, 대도시 사람 있는데?
있다.
사람은 있을걸? 나왔다 나왔다. 삼백십오. 지금 삼 점 골등선. 길리야. 길리 두 대 맞았어. 엔더블 방향 지금 그 삼 층 건물들이 있는 사이로 뛰어내렸거든. 길리 하나.
아, 제가 기똥을 터친 게 아니라 저기 대도시 쪽 어딘가에 터쳤네.
전복을 터졌네. 나왔다.
어, 나왔다.
쟤네들 시야가 좋은 건지 핵인지 모르겠는데 나 바로 봤거든? 길리에는? 조심해라. 길리에는 미쳤어.
아니, 나한테만 그래.
우리가 싸우던 얘들 백구십오로 이동해가지고 그 폭탄 터치는 데로 갔거든? 전폭 터쳐서 들어간 창고로. 거기랑 쏘고 있어. 근데 왼쪽으로 계속 이동하고 있다 얘네.
쟤네 아직 기덤놈 쪽에 있어.
야, 쟤네가 일 번 핑으로 갈 것 같아.
근데 누구 쏘는 거야?
나 쏴, 나.
어,
담벼락.
확인. 야, 아래서 하나 올라온다. 나고나 니 쪽.
어디?
니 오른쪽.
확인.
한 번.
와, 쟤 뭐야?
엠지쓰리일걸 저게?
바위 삼십오 바위.
확인, 확인.
어, 뭐야? 야, 너네 왼쪽으로 올라왔다.
야, 왼쪽에도 있는데?
나가라. 나가라, 왼쪽. 회복 하나만.
야, 오른쪽 다 돌았는데?
어, 확인했어. Nice.
왼쪽으로 하나 있다. 왼쪽 하나 있다.
Ghillie, 길리 남았어.
왼쪽에 아직 있어. 나거나.
어.
지금 쏘는 얘. 잡았어?
나이스.
왼쪽 잡은 거야?
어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
왼쪽 잡은 거야.
나 이제 오른쪽 볼게.
오른쪽 있다, 오른쪽.
어, 나 이제 오른쪽 볼게, 그럼.
살린다, 지금.
도란 던질게, 나. 저 구...
화염병 던짐.
하나만 튀었어.
뭐야, 하나 더 있어?
왼쪽 기절. 오른쪽 하나.
하나 살리는 기절.
있어.
야, 길리. 길리 대가리 한 대 맞았어. 길리 대가리 한 대 맞았어. 길리 하나 끝. 아, 나 총알 없어. 이제 못 쏴줘. 이거 계속 그냥 쏘기만 할게, 나. 대가리 못 내밀게. 쏜다.
내가 왼쪽으로 각 벌릴게.
쟤 왜 나만 보냐? 나이스. 아니구나. 아니야, 길리 좋은 게, 어, nice, nice.
컷.
Nice, nice. 야, 템 먹고 바로 와야 돼. 나 꼭대기 정찰하고 있을게. 칠 탄 조금만 주워와줘. 드링크랑. 그것만 있으면 돼, 난.
칠 탄 많다.
길리 친구 뭐 가지고 있음.
아니 님들 저 오 탄 좀요. 저 오 탄이 진짜 다 써서 없어요.
너무 고요한데?
칠 탄 백 발 정도 가져가는데.
고요하진 않은 것 같은.
어, 엠십육 쓸만한데? 생각보다?
정상 먹은 애가 안 보이거든.
십육 좋아.
아니 에이알로.
지금 여, 여기서 싸우고 있어
에이알로?
어.
애들이. 이 번 핑.
흥미롭군.
어! 올라왔다 올라왔다. 내, 내 앞에 에스더블유.
우리 앞쪽.
바로 바로 앞, 바로 앞이 바로 앞이야.
너 각 보여?
안 보이는데 바로 앞이었어. 그 바로 앞이야 진짜. 아이
일단 내 쪽으로 와봐.
조심해. 누가 수류탄 까. 아.
엄마.
오씨 깜짝 놀랐네. 이게 안 들렸다고?
연막 누구야 하나 더?
그냥 뒤로 빠질게.
나야 나.
너 뒤로 빠짐.
나 오 탄 좀 줄 사람 없냐?
여기서 여기서 맞았는데?
오탄이 없다. 미안하다.
이상하다.
오 탄 한 탄창밖에 없는데 나 지금.
나 나 나 지금 <laughs> 사, 오탄밖에 없어. 다발 다 쓰고. 사, 오탄 연막 끝이.
하...
야, 여기 이쪽으로 온다, 이쪽으로.
왼쪽 왼쪽 이백 방향 두 명.
일 번 핑.
야 아니야 오른쪽에도 있다.
뒷돈 맞은편.
이백삼십, 이백삼십오 세 명. 이백삼십오 세 명. 건너온다 이쪽으로. 에스더블유에서 이쪽으로 건너온다 얘네. 이쪽으로 이 번 핑으로. 세 명이었어 이쪽은. 일 번 핑 두 명. 저 이백오십오 언덕 조심해야 돼.
쟤네 정상 등반할 것 같은데.
어, 쟤는 정상이고 우리 오른쪽 언덕부터 조심해야 돼. 무조건 일로 넘어와 얘는. 왼쪽 기덤둠까지 붙었다 한 명. 여기 바로 앞에. 넘어온다. 기-, 도만 들어갔다 한 명. 하나는 이백오십 언덕 위에 있어. 아까 우리가 있던데. 나 죽었던데. 넘어온다 이쪽으로. 우리 쪽으로 산선이 온다.
야, 옥상에 있다, 정상에.
옥상 각 안 보여주고 이쪽 봐야 돼.
아니, 아니, 저
어. 아 왼쪽 가야 되네.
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.
쟤네도 먼저 넘어가진 않은 것 같긴 한데. 넘어간다. 쟤 넘어간다. 우리도 가자. 내려온다 한 명.
정상에서 내려온다. 숨었어.
조심해. 기덤덤이 아직 하나 있다.
정상에 있어, 아직.
아, 기절했네. 기덤덤이 있네.
이백
어, 이제 둘 기절했어, 쟤네. 우리 앞에 있던 얘들.
있으면 개꿀빠네.
개꿀?
호호호. 뚫고 나오는 거냐?
왼쪽으로 가야 돼. 나 오른쪽 갈 수 있나, 이거?
왼쪽 한 발.
저기 근데 와야 되잖아. 응?
야, 내려온다. 기도모라.
앞에 붙었다.
요 앞에 돌.
어, 우리, 야, 우리 쪽으로 잡혔다.
요 앞에 돌. 요 앞에 돌에 있어. 내 앞에 돌. 여기.
이쪽에도 하나.
한 명이야, 일단. 제가 그로자인 것 같거든?
야야, 종우아, 내 쪽으로 돈다.
한 대.
또 들켰니? 진수야?
야, 왼쪽으로 돌았어.
왼쪽, 왼쪽, 왼쪽 봐줘.
니 쪽으로 간다고 했잖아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두 명이라고. 다른 놈이 따로 있- 또 있었다고.
아씨, 큰일 났다.
야, 하나 왼쪽으로 돌거든?
왼, 오른쪽으로 돌면 안 돼.
연막 안에 하나 있고, 연막 안에 하나 있고, 내 앞 바위에 하나 있어. 니네 쪽으로 하나 갔다, 베리나.
어, 위에만 봐줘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둘.
어, 아니야, 얘, 얘네 저기다.
저기네? 둘이? 쟤 기조 같다. 아닌데? 아닌데? 아!
야, 이 대 이 대 사야, 이 대 이 대 사.
쭉 빠져.
씨발.
아, 나, 나, 나 막혔어, 막혔어.
살리지 마, 살리지 마.
갈 수 있으면 바로 뗄게. 하나 컷.
나이스.
저 앞에.
나이스. 왼쪽으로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오, 힘들었다, 씨.
아주 멋져요.
오. 역시 저반동 총이 짱이죠.